안녕하세요, 태림이에요. 오늘은 간단하게 할게요. 안녕하세요.
음.
아빠, 오늘 이 게임은 이름은 뭐예요?
음. 파이널 터치라는 게임이야.
파이널?
파이널이 무슨 뜻이냐면 마지막이라는 뜻이야.
미술?
마지막 터치는 마지막 붙게. 그러니까 마지막 손대면 서 점수를 많이 받아. 자, 그림을 완성을 하는 건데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 조금만 이제 그리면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림을 그려서 얼마를 버냐면 25달러를 먼저 버는 사람이 이겨. 알겠어요?
네.
자, 여기 보면 여기 그림을 완성을 하면 12달러예요. 그리고 근데 그림이 이렇게 망치면 6달러예요. 그러니까 완성이 되면 12달러, 망치면 6달러. 그래서 게임 끝에 25달러를 먼저 버는 사람이 이기고,
25달러나?
자, 손에 카드는 항상 5장씩 갖고 여기 이렇게 재료가 있어. 근데 이 그림을 완성하려면 <clears throat> 이 노란색 물감 2개, 빨간 분홍색 물감 4개, 초록색 물감 5개, 갈색 물감 하나 내면 이게 완성이 돼요. 음, 음,
아, 왜 필요한지 알겠다. 자, 설명을 해볼게요.
음, 음,
자, 이거에 그 얼굴이 필요하고, 그리고 사실은 이쪽 검정색은 그냥 원래 검정색 종이에다가 살짝 한 거고, 이쪽은 그냥 지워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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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리고 이쪽에 주황색이 필요하고 노란색 이렇게 했고, 이쪽에 갈색이 좀 심했다 싶는데 이것도 그 갈색 맞죠?
알았어요. 어, 어, 음. 아빠, <laughs> 어, 설명해 줄게.
그 설명해 초록색.
자, 손에는 항상 5장의 카드를 갖고 있고, 자기 차례가 되면, 자, 그림을 완성하는데 원하는 만큼 내던가. 여기 지금 내려면 노란색 2개와 이렇게 초록색을 냈어. 그지? 원하는 만큼. 근데 이 노란색은 왜 못 낼까? 왜냐면 노란색은 2개까지만 있으면 노란색 물감은, 그지? 얘는 못 내. 그래서 이 그림을 완성하는데 내고 싶은 만큼 내고 5장을 채워오든가.
근데 없으면 어떡할까요?
자, 예를 들어 내 손에 낼 카드가 없어. 얘를 어떻게 할까?
분홍색이네. 와. 이 그림 완성할 수 있겠다.
잡아. <clears throat> 아빠 손에 낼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그러면 자, 망치는 쪽에 카드를 하나 낼 수 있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이쪽에 내고 싶은 만큼 내든가 완성하는 쪽에, 또는 망치는 쪽에 한 장을 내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요.
네. 응?
그래서 완성을 여기 딱 마지막에 완성을 시킨 사람이 요걸 뒤집어서 12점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했어요? 근데 여기 여섯 번째 망치는 사람이 누군가 여섯 번째 장을 내서 망치면 태림이가 요거 카드를 냈다고 할게.
아니, 아빠.
아빠가 냈어. 이거 망치는 카드를 냈어. 그러면 태림이가 점수를 받아요. 상대방이 6점을 받는 거예요. 완성을 시키면 뒷면으로 완성된 그림으로 12점, 망치면 상대방이 6점.
6점.
됐습니까? 이제 한번 해볼까요?
네, 아빠. 네.
그렇게 해서 먼저 25원을 모으면 이기는 게임.
5달러라고 해주세요.
네.
우리말로는 5달러입니다.
알았어요.
우리나라 말로 해주시면.
태림이가 먼저 할까? 아빠가 먼저?
저. 나야, 나, 이거요? 이거, 아빠, 이거 거꾸로 돼서 힘들어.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clears throat> 자, 태림이 먼저 하세요.
저부터.
이쪽은 원하는 만큼, 망치는 거는 딱 한 장만.
4장 낼 수 있나요?
매수는, 저희, 이쪽 필요한 물감에는 원하는 만큼 낼 수 있어요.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
<laughs> 네, 진짜로.
자, 그리고 다시 다섯 장으로 채우는 거야.
이게 있어서 다.
자, 아빠 차례죠?
네.
아빠는 망치는 거에 하나 낼게.
저요?
태림이 할 차례.
나야, 나요?
자, 그리고
완성. <laughs> 6개로 소리 못해요.
아직 완성 안 됐지. 빨간색 세 개 다랑 갈색 하나 필요해. 아빠는 <clears throat> 망치는 거 하나 또 낼게요.
갈색 이쪽에 있는데. 아, 아빠 계속 망치다가 나한테만 주시겠다.
태림이 하시 차례. 자, 갈색 태림이 하나 채우고, 아빠 망치는 거 하나 낼게요.
멋지다.
태림이. 태림이 하세요.
망치는 거 하면 됩니다.
하나 가져와.
왜? 아, 이거예요?
아빠가 낼게 망치는 거밖에 없어.
<laughs> 저도.
그러면 내 다섯 개 됐잖아. 아빠가 냈지.
응.
그러면 태림이가 점수야.
아니, 아, 이쪽에 있는 수만큼?
아빠가 망쳤잖아.
그럼 이거지.
아니지. 그건 완성했을 때고. 이건 완성했을 때. 아빠 망쳤으니까 5점. 태림이 5점 벌었네.
네, 5점이라고 그랬죠.
자, 태림이 할 차례.
아, 이 색깔이 너무 많은 것 같은 이 느낌은? 색깔이 너무 많은 것 같은 이 느낌은? 뭐, <laughs>
태림이 하세요.
짠! 2장 냅니다.
얘랑 얘랑.
네, 필요한 관계죠.
그리고 다섯 장 채워오세요.
아, 하나 더!
그래, 더네.
<laughs> 무조건 거인은.
<clears throat> 자, 아빠 한다.
네.
하나, 네. 자고, 태림이.
두 개 내고,
두 개 내고 두 개 챙겨오세요. 자, 아빠 할 차례지?
두 개 내고, 두 개 내고. 아!
아빠는 망치는 거 하나 낼게요.
아빠도 그거?
태림이.
나도 망치는 거 안 하면.
하나 챙겨오세요. 손에 5장 있어야 돼요. 아빠 또 망치는 거 낼게.
<laughs>
그림 망치겠는데? 태림이. 한 장 챙겨오세요. 자, 아빠 망치는 거 하나 더 낼게요. 태림이.
5장.
이제 한 번 더 망치면 상대방이 점수예요.
아빠.
아빠 할 차례.
저도 한 장 더. 핑크색 완성!
아니, 뭐, 이거 다시 초록색 남았어. 태림 손에 몇 장 있어요?
아니, 핑크색은 3장.
초록색 몇 장? 4장인데?
아니, 4장.
그냥 5장. <clears throat> 아빠 할게요. 자, 태림이.
아이고. 망했다.
이번에 낼 거 없으면
진짜. 아, 까비.
내세요. 자, 태림이가 망쳤으니까 아빠 점수.
5대6 진짜 좋겠다. 5대6 진짜 좋겠다. 1점 차이지만.
태림이 카드 챙겨오세요. 몇 장이에요?
한 장. 4장이요.
자,
카드 좀 바꾸고 싶다.
자, 아빠 차례.
아빠?
아빠 차례.
아빠. 네. 이거 진짜 쉽다.
아빠는 일단 망치는 거 한 장 할게.
겨우 3점짜리라니. 네.
태림이. 이거 파란색 못 내는데요?
아니, 잘못했단 말입니다.
파란. 예.
분홍색이나 분홍색 두 장이나 있었어.
그렇게 했어요?
네.
자, 몇 장이에요?
두 장.
손에.
두 장.
셋, 넷, 다섯. 자, 아빠 차례죠?
아우, 진짜.
아빠는 망치는 거 하나 낼게요.
응. 네.
태림이.
저도 망치는 거 하나.
내면 아빠 점수인데. 고마워.
구다.
9점.
아!
<laughs> 고마워. 태림이가 망쳐줘서. 태림이 손에 몇 장 있어요?
네 장.
자, 아빠 할 차례예요.
응. 다음엔 내가 이겨. 아빠 왜 저래야지?
태림이가 망쳤잖아.
아,
아빠 망치는 거 한 장 낼게요.
저 성공할 길을 만들게요.
자, 태림이 이렇게 냈어요.
성공할 길을 만듭니다. 네.
자, 5장 채우세요.
아빠, 뭔데 이렇게 필요 없는 카드만 나오지?
자, 아빠도 한 장 완성시키는 거 낼게요.
네.
태림이.
자, 태림이 몇 장이에요?
4장.
한 장 받아오세요. 자, 아빠 차례. 아빠는 망치는 거 한 장 낼게요.
이러다가 성공도 못하게 생겼네.
태림이 하세요. 자, 몇 장이에요, 손에?
분홍색 낼랍니다. 네, 4장.
자, 아빠 망치는 거 하나 더 낼게요.
네. 한 장만 더 내.
태림. 자, 그럼 몇 장이에요, 태림이?
응? 네. 3장? 아니, 4장.
자, 5장. 자, 아빠 할게요.
네.
아빠 그림 완성. 그러면 뒷면으로.
좋겠다! 나는 빵점인데!
물빵점이 5점이잖아.
5점.
자.
좋겠다, 나는 5점인데. 응.
괜찮아, 안 끝났어, 아직.
응. 아빠가 다 이기잖아요.
뭘 다 이겨.
응.
몇 점 차이 안 나.
응.
몇 점 이게? 17점.
아, 진짜 많이 났네.
태림이 하세요.
아빠, 4장 갖고 어떻게 해요?
하나 더 줄게요. 태림이 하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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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clears throat> 태림이가 그림 완성시키는데 많이 썼네. 자, 손에, 너 6장이었냐?
세 장이요, 세 장.
6장이었었냐?
아니요, 세 장 더 내고.
자, 여기 있어, 하나 더. 아빠는 그림 망치는데 하나 쓸게요.
네.
태림이 하세요.
전 이걸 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 장 받아오세요. 아빠는 그림 망치는데 하나 쓸게요. 태림이. <clears throat>
그림 망치는데 쓸게요.
어휴, 이제 마지막 장 내면
전 안 내고 싶어요.
태림이 몇 장이에요, 손에?
4장.
자, 아빠 할게요. <clears throat> 아빠 그림 완성시키는데 하나 낼게요.
그림 완성시키는 길에 하나 놓을게요.
하나 채우세요. 자, 아빠 그림 완성시키는 거 하나 할게요.
네.
태림이. 으아!
아, 뭐야!
태림이 완성시켰네. 그러면 뒤집어야지.
5점은,
8점.
이 그림 먼저 본 것 같은데요?
그래? 어디서 본 것 같아?
예술 작가가 한 것 같은데, 그거.
그랬어?
그 여신, 인가 뭐였나? 아, 이 4장인데? 와.
자, 아빠 할 차례지.
디디야, 디디야.
자, 아빠 한 장 완성시키는 데 낼게요. 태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이?
태림이 하세요.
초록색 2개. 자,
아이!
갈색 2개. 몇 장이야, 손에?
한 장.
둘, 셋, 넷.
한 장.
아빠 할 차례지?
한 장입니다.
아빠는 망치는 거에 하나 낼게요. 태림이. 큰일 났다. 몇 장이에요, 태림이?
응?
손에 몇 장이에요?
세 장.
자, 2장 받아가. 아빠 할 차례지? 아빠는 망치는 거에 하나 내릴게요. 태림이.
저도 망치는 데 하나 내릴게요.
아빠도 망치는 데 하나 내릴게요.
저는 추억의 길을 만드는 데 하나 놓을게요.
자, 챙겨오세요. 아빠도 완성시키는 데 하나 낼게요.
좋겠다.
태림이.
아후!
<laughs>
마음이 낑겨. 와. 아, 진짜!
왜? 망쳐야지? 망치세요. 고마워. 아빠 망쳐줘서.
아빠!
아, 22점이야, 지금.
나도 잘 되질 않단 말이에요.
태림이도 13점 먹었잖아.
응.
자, 태림이 한 장 받으세요.
안 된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자, 이번엔 아빠가 낼 차례예요. 빨간색 3개랑 파란색 하나 낼게요.
아, 진짜!
하나, 둘, 셋.
쓸모없다.
태림이.
아, 진짜 쓸모없다. 아, 진짜 쓸모없다.
더 할 거예요? 그만할 거예요? 이야. 더 해요? 그만해요.
4개니까 한 개 더 필요하겠네.
더? 그만. 와.
쓰레기야.
아니야, 한 번은 이쪽만 내든가 이쪽만 내든가 하는 거야. 끝. 손에 몇 장 있어요? 2장? 자, 3장.
아, 쓰레기 모았어.
아빠는
아, 이게 쓰레기지. 진정한 쓰레기지.
망치는데 한 장 쓸게요.
아, 진짜로 쓰레기다. 아, 6점이나 돼. 와, 이건 내가 노려야겠네.
태림이 하세요.
점수 거지가. 네.
자, 한 장 채우고. 아빠는 망치는데 하나, 아니, 완성하는데 하나 쓸게요. 태림이.
망치는 데 하나 쓸게요. I just freaking love, freaking love.
한 장만 쓸 수 있어요. 망치는 거는.
아, 왜요? 왜요?
규칙이에요. 아빠도 망치는데 한 장. 태림이.
나도 망치는데 한 장. 이거 4장이네. 세모 4장. 세모 4장 모으기 무섭다. 나도 쓰레기 한 장 버릴게요.
자, 한 장 가져오고요.
근데 이 보통 파란색이 너무 나와요.
아빠도 망치는데 한 장 쓸게요.
몇 장이에요?
지금 5장이에요.
네.
왜?
없어.
망쳐.
힝, 아빠만 계속 모아.
와우, 아빠 점수.
아빠는 계속 모아서 좋겠다.
아빠 28점.
응, 좋겠다.
28달러를 모았네요.
아, 좋겠다. 응.
태미 다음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그래, 인사하고. 또 왜? 아빠, 다음에 하면 또 잘할 수 있잖아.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해, 이번엔? <laughs> 알았어.